줄탁동시라는 말이 있습니다. 줄은 병아리가 안에서 껍질을 쪼는 것을 뜻하고 탁은 어미닭이 밖에서 알을 쪼아 깨는 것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병아리가 알을 깨고 나오기 위해서는 안팎으로 동시에 쪼아야 한다는 뜻의 고사성어죠. 이렇게 병아리가 태어나려면 안에서 스스로 껍질을 깨야 하고 동시에 밖에서 누군가 껍질을 깨줘야 합니다. 그것이 자연의 법칙이기도 하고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떨까요?
난 하도 많이 꾸중을 들어서 이제 이골이 난다. 요즘은 어지간히 혼내시는 건 견딜만 해.
부회장님 오늘 컨디션 어떠신지 미리 좀 확인해 볼까요? 일 처리를 어떻게 하는 겁니까? 내가 전에도 지적했던 부분인데 고칠 생각을 전혀 안 하는 겁니까?
직장 초년병에서부터 상무, 전무에 이르기까지 그 역사는 깨짐의 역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듯합니다. 혼이 난다는 걸 언제부터 깨진다라고 말했는지 모르지만 은어처럼 사용되는 까인다, 발린다, 닦인다, 털린다 하는 말보다 깨진다는 표현이 훨씬 깨지는 상황을 적절히 설명하는 것 같습니다. 사원 대리 시절은 선배에게 깨지지 않으면 성장할 수 없습니다. 깨지면서 배우고 깨지면서 커가는 것이죠. 그러다 직급에 장자가 붙기 시작하면 누군가에게 깨지지 않기 위해 스스로를 깨야 한다는 걸 배웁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깨지기를 반복하면 자신의 약점을 알게 되는데 그걸 방치하는 사람이 있고 약점을 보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숫자에 약하다거나 내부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되거나 일정 조율을 잘 못하거나 혹은 보고서 쓰는 것이 버겁다거나 이런 다양한 장벽을 겪으면서 스스로 깨야 하는 지점을 찾아갑니다. 그런데 스스로를 깨지 못하고 그대로 흘러가게 되면 차장, 부장이 되어서도 그 약점이 그대로 드러나죠. 그러니 조금이라도 젊었을 때, 조금이라도 직급이 낮을 때 스스로 약점을 발견하고 스스로가 스스로를 깨야만 하는 겁니다.
자신의 약점에게 이별을 고하고 단호하게 헤어지는 것은 물론 쉬운 일이 아닙니다. 고통이 따르는 일이죠. 시 계란 프라이에서는 이렇게 깨지는 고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젊었던 시인은 사랑하는 사람과의 사랑이 깨졌을 때 느꼈던 이별의 아픔을 말하며 그때 걷어차인 자리가 아파 가끔 잠을 설친다고 표현하기도 하죠. 혼인하건 이별하건 인생에서 깨지는 일이란 참 불편하고 싫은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의 시 한 편을 통해 깨고 깨지는 일, 그리고 스스로를 깨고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